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최근에 1년 반가량 박스권 구간 안에서의 움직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좀처럼 박스권 상단을 깨고 올라가는 모습이 좀 힘겨워 보이는 상황인데요. 자, 얼마 전엔 그래도 테마가 한번 크게 들어왔었죠. 바로 이 윤 대통령의 민생토론회 이제 공언으로 인해서 원전 관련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이렇게 좋은 흐름 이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관련주들 추천 종목 영상도 올려드렸었고, 우리 수익 많이 내고 나오거나 아직 진행 중이시겠죠. 그래서 이제 좋은 결과 우리가 좀 가져왔는데, 어쨌든 추천 종목은 아니었지만 두산에너빌리티도 어쨌든 원전 대장주로서 수혜가 예상이 되면서 좋은 흐름 이어갔고, 최근에 다시 한번 좀 떨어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 이유 중에 이제 가장 크게 작용한 것은 이제 지난 4월 10일 총선이죠. 그래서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좀 어쨌든 참패를 당하면서 다음날 4월 11일 바로 급락이 나왔죠. 그래서 7%가량 급락이 나왔었고, 자, 그 이후에도 꺾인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조금 내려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점 잡고 최근에 조금 다시 올라가고 있긴 한데, 어쨌든 이런 좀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좀 우리가 상승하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그리고 박스권 돌파하는 흐름 우리가 또 예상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목표가는 어디까지 설정하고 대응해 나가셔야 될지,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물려 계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평단 관리하면서 탈출 혹은 익절까지 노려볼 수 있을지 자세한 투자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다시 한번 더 주가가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구간일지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샀고요. 기관이 팔았습니다. 다만 최근에 스탠스의 변화가 약간 있습니다. 이제 개인은 매수세에서 매도세로 좀 전환을 한 모습이고, 반대로 기관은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스탠스의 변화가 생겼고, 이제 외국인은 좀 중립적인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죠. 사고팔고를 좀 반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서는 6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바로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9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15조, 9조, 10조, 15조, 17조, 17조. 자, 그래서 이제 과거 대비해서 좀 많이 올라온 모습이고, 올해는 좀 횡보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조대에서 머무르는 모습. 자, 영업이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9100 적자 전환, 그리고 다시 흑자 전환하면서 8000, 1조 1000, 1조 4000, 작년까지 좋은 흐름 이어가다가 올해는 살짝 눌리면서 1조 3000 살짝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이제 과거에 적자를 기록을 많이 했었고, 작년에 흑자 전환 다시 했고, 올해는 살짝 소폭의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거의 약간씩의 변화는 있지만 거의 횡보 느낌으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어서 분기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요. 4분기, 지난 4분기 2700에서 2900 좋은 흐름 이어갔고, 1분기부터 이제 하락세가 좀 진행이 됩니다. 3600에서 3000 눌리고, 2분기 4900에서 3500 더 큰 폭으로 눌리는 모습입니다. 자, 3분기 3100에서 2800 여전히 눌리는 모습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까지는 괜찮았지만 1, 2, 3분기는 전년 대비해서 좀 아쉬운 모습 이어갈 것으로 예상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00, 250, 160, 120, 120, 110. 자, 과거 대비해서 꾸준하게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고, 이제는 100 초반까지 떨어지면서 그래도 양호해진 모습입니다. 자, ROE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순이익 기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과거에 기록을 많이 했었고, 좋았을 때는 한 10 정도 나왔고요. 최근에는 이제 작년에는 0.7까지 빠졌다 올해는 개선이 되지만 여전히 3.38. 그래서 아직은 좀 수익성 자체가 굉장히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익성 개선은 과제로 좀 남아 있는 상황이고요. EPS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이익과 마찬가지로 이제 적자, 그리고 이후에 흑자 전환하면서 플러스 87, 올해는 390까지 올라오면서 그래도 최근에 흐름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당은 과거에도 그렇고 올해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 40배, PBR 1.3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 근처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제 가치 받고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슈가 좀 많아요. 그래서 조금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최근에 그래도 좀 반발 매수도 있지만 상승하는 흐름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는 게 이 체코에 대한 기대감이죠. 바로 이 30조 원짜리 엄청난 규모의 수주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데요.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한수원 등 팀코리아가 참여하는 체코 신규 원전 수주 입찰이 6월에 진행이 되는 가운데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현지 시간으로 24일에서 26일 지원 사격을 위해 체코에 직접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원전 입찰을 위해서 막판 승부수를 띄우려는 전략이고요. 자, 체코 정부는 두코바니와 테믈린 지역에 각각 2기씩 총 4기의 신규 원전을 건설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원전 수주전은 당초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5개 국가가 관심을 보였었는데요. 안보상의 이유로 중국과 러시아가 일찌감치 탈락이 됐고, 이제 최근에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자격 미달로 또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나라의 한수원을 필두로 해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참여한 이 팀 코리아와 프랑스 전력공사의 2파전으로 수주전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결과에 따라서 주가에는 또 훈풍으로 작용할지 또 실망감으로 작용할지 향후에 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수주가 또 진행이 된다고 하면 굉장히 크게 또 주가의 탄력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슈는 바로 이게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의 향후에 어떤 주가의 흐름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어서 루마니아 첫 SMR 발전소 건설을 추진하는 루마니아 클라우스 요하니스 대통령이 지난 24일 두산에너빌리티 본사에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SMR 제작 역량을 확인한 바 있는데요.
자, 그래서 루마니아는 청정 에너지 산업계에서 공급망을 구축해 지역 내 탈탄소화를 이끌고자 하는데, 세계적인 선진 기업과 협력하고 파트너가 되는 것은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고 루마니아의 미래 에너지와 경제를 굳건히 하는데 중요하다. 이렇게도 발언을 하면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사는 지난 24일 카자흐스탄 에너지부 및 한전 KPS와 노후발전소 성능 개선 사업을 위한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산에너빌리티와 한전 KPS는 카자흐스탄의 여러 발전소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통해 환경설비 구축과 발전소 성능 개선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참여하는 투르키스탄 복합화력발전소 건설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총 투자비 2조 원 넘게 투입되는 대형 사업이고요. 컨소시엄을 통해서 토지 확보를 마치고 건설 준비 작업에 속도를 낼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사가 이제 발전용 가스터빈 개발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항공용 엔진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선다고 지난달 밝혔습니다. 이제 지난 주총에서 항공기 엔진 제작, 추진체 보조기 부품 제작, 정비와 판매 및 서비스업을 사업 목적에 추가했다면서 이를 계기로 항공기, 특히 무인기 엔진 개발을 가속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 에너지가 화석연료 에너지를 처음으로 좀 앞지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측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대형 해상풍력 단지가 속속 개발이 되면서 2030년 100조 원 규모의 엄청난 이제 큰 규모의 시장이 좀 열릴 전망이 나와주고 있고, 국내 첫 해상풍력 단지인 탐라 해상풍력도 4천억 원을 투자를 해서 확장을 계획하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관련 사업을 또 맡을 예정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제 최근의 하락 이유. 자, 그 중심에는 이번 총선에서의 국민의힘의 참패가 좀 있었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윤석열 정부의 친원전 정책이 차질을 좀 빚을 전망입니다. 특히 원자력 발전과 기후 에너지 정책 등에 있어서 충돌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우선 윤 대통령이 강한 의지를 보이며 추진 중인 신규 원전 건설 등은 에너지 정책의 방향성에 큰 변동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 것은 그래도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를 뒷받침할 예산, 그리고 각종 이 부대 법안 처리 등은 여소야대 국면에서 우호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악재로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슈는 좀 많았어요. 오늘 굉장히 많았는데 이렇게 좀 정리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드디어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이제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가격대 자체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들어가서 위험한 구간은 아닌데 어쨌든 모멘텀이 한번 꺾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안전하게 좀 접근하실 분들, 그리고 좀 확실한 걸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반대 의견 드리고, 좀 베팅하는 거, 좀 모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지금 가격대가 막 싼 건 아니지만 들어갈 만은 하다. 왜냐면 우리가 체코 원전 관련해서는 베팅을 해볼 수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성향에 따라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전을 한번 해보실 분들, 그래서 체코에서 왠지 수주를 좀 따낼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좀 하락을 하더라도 뭐 크게 여기서 많이 빠질 그럴 만한 지금 상황은 아니에요. 재료 자체가 나쁘진 않기 때문에 이제 체코 원전만 좀 수주를 따낸다면, 어쨌든 우리가 아까 그 재무제표에서도 확인했잖아요. 지금 실적은 좋지 못해요. 그래서 실적으로 가는 거 아니라 지금 테마로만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주가의 상승은 테마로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실적 뭐 서프라이즈가 나오지 않는 이상 지금은 테마로만 좀 집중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체코에 조금 이제 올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서 현재 이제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건 체코가 거의 좀 유일하지 않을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쨌든 베팅을 좀 해야 되는 시점이고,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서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진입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일단 목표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테마 자체는 괜찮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많이 보고 있어요. 22,000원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은 조금 많이 드렸고, 22,000원까지 여러분들 바라보시면서 어쨌든 테마가 좀 터져줘야지 올라갈 수 있고, 만약에 체코 관련해서 또 실망을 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또 박스권 구간 안에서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좀 계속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어쨌든 뭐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보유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은 위험한 건 없어 보이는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좀 많이들 계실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라인 하나 드릴게요. 라인 하나. 자, 19,000원 라인 하나만 더 긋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평단 관리는 19,000원 라인 하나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19,000원 밑으로 평단 관리 무조건 해주시고, 19,000원 밑에 이미 좀 여러분들 평단이 위치해 있다면 굳이 물탈 필요는 없어요. 계속 보유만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9,000원 라인 밑으로만 빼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무리하지 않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낮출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재료 자체는 전반적으로 좋긴 하지만 총선 관련해서 좀 실망감이 있었고, 다시 한번 좀 체코 관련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는 지금은 확실하게 된 건 없다, 베팅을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투자를 이어가든지 아니면 정리하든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공지했다시피 내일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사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영상은 좀 올리기 힘들 것 같고, 가능하다면 제가 이사가 끝나면 바로 스튜디오부터 제가 손볼 예정이기 때문에 짐은 나중에 풀고 스튜디오 빨리 해서 토요일부터 좀 가능하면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좀 늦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빠르면 토요일부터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